안녕하세요, 안녕입니다. 올해도 너무나 감사히 911 스포츠에서 장비를 지원받았습니다. 올해는 데크는 라이스 28에 다이버스, 그리고 바인딩 드레이크의 슈퍼스포츠, 그리고 부츠는 노스웨이브의 엣지를 지원받았고요. 지금 한번 조립을 해보려고 해요. 152 사이즈 다이버스고요. 작년에는 아티롬 포스를 탔었거든요. 근데 올해는 다이버스를 타가지고 이게 flex가 정말 많이 차이가 나거든요. 다이버스하고 엣지하고는 어떻게 잘 적응이 되겠죠? 와, 다이버스 정말 가볍네요. 아티롬보다 훨씬 가벼운 것 같아요. 스탠스는 56? 제가 보통 56으로 하거든요. 그러면 세 번째 홀 딱 가운데로 하면 되네요. 자, 엄지발가락이 앞으로 안쪽으로 이렇게가 맞고, 각도는 처음이니까 너무 크지 않게 9도 하겠습니다. 9도, 9도 할게요. 9도, 9도. 부츠는 엣지인데, 노스웨이브 엣지인데, 이거는 작년에도 이거 신었고 올해도 이게 너무 편해서 이걸 사용하게 됐는데요. 노스웨이브 엣지 부츠의 특징은 자신의 발바닥이 곰발바닥 스타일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거 엣지 되게 편할 것 같아요. 이게 좀 발볼이 좀 넓고 발등 이 간격이 좀 높거든요. 그래서 좀 곰발바닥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신으면 좀 편하게 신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부츠는 좀 작게 나온 것 같아요. 제가 원래 실측하면 255가 안 되거든요. 그래서 부츠는 항상 255 선택했는데 노스웨이브 엣지는 255를 신으니까 발가락에 닿아서 작년에도 60을 신었고 올해도 60을 가져왔습니다. 하이컵은 저는 항상 그냥 부츠 대고 부츠 각도에 맞춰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더 주지도 않고 덜 주지도 않고 그냥 부츠에 딱 맞춰서 사용하고 있는데 딱 대보니까 얼추 맞네요. 자, 보드 세팅이 끝났습니다. 빠르죠? 매년 하다 보니까 금방 하네요. 자, 이제 한번 신어볼까요? 이거는 제가 174에 75kg거든요. 이게 2X large. 네. 2X large 쭉 튀고요. 이거 셔츠 정식 명칭을 모르겠어요. 자, 여기다 조끼 한번 입어볼게요. 아이고. 네, 조끼는 회색이고요. 사이즈는 2X large. 네, 사이즈 2X large. 근데 사장님 말로는 같은 사이즈로 해야지 이 떨어졌을 때 이 안쪽 셔츠가 조금 나오는 길이가 맞다고 하더라고요. 자, 이거는 그냥 쭉티에 조끼 입은 거예요. 쭉티에 조끼.
윗도리는 2X라지, 아랫도리 지금 바지만 X라지입니다. 다른 거 입어볼게요. 후드는 X라지고요. 2X 해도 될 뻔 했을 것 같은데요. 그 2X가 내가 입어본 게 샘플이어서 그렇게 컸었나? 2X 해도 될 뻔했어요. 2X를 추천드릴게요. 저는. 너 이왕 가져왔으니 어쩔 수 없죠. 저는 X라지 이고요. 여기에 조끼 입어볼게요. 조끼 2X에 후드 X라지, 바지 X라지. 이 정도 핏 나오고요. 맨투맨 2X고요. 네. 아, 후드가 훨씬 작은 감이 있네요. 그게 제가 입어봤던 게 샘플이어서 크게 느꼈었나봐요. 2X를 했었어야 되는데. 예, 이거 다 2X고 바지만 X라지예요. 아노락 2X요. 아노락 2X 거울이 없어서 제대로 입고 있는지 모르겠네. 아노락 2X고요. 바지는 X라지. 이 바지 안에는 지금 추리닝 하나 입어서 보호대 한 정도 핏 나올 수 있을 거예요. 추리닝 하나 입었거든요. 아노락 2X, 바지 X라지. 뽕. 네, 자켓은 X라지예요. 2X 안 했어요. 2X 너무 큰 것 같아서 제 기준 X라지로 했어요. 자, 이 정도 핏 나와요. 잠가볼게요. 예, 이 정도 핏 나오고요. X라지, 자켓은 X라지입니다. 이거는 작년에 타던 아티롬입니다. 예, 이건 작년에 타는 아티롬이고요. 네. 어이구, 들어간다. 닫혀. 이게 익숙해서 그런지 뭐 그렇게 하드하다고는 안 느껴지네요. 작년에 처음 탔을 때는 와, 이거 굉장히 하드하다고 느꼈는데 이게 많이 타던 거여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이건 올해 타게 될 다이버스이고요. 아, 아티롬보다는 훨씬 말랑말랑한 게 느껴지네요.
안녕. 오글라 인사해. 인사해. 인사해, 인사. 오고, 앉아. 충성. 충성. 옳지, 잘한다.